안녕하세요. 조람이티비의 조람, 조람이입니다. 우! 자, 오늘 뭘 만들 것이냐? 계란국을 만들 거고요. 먼저 재료는 어, 날계란 두 개랑
호인 육수 하나,
호인 육수 하나, 간장,
그리고 참, 참치 액젓.
참치 액젓입니다. 먼저 냄비에 물을 부을 건데 이거 자, 일단 할게요.
응? 내가 도와줄게.
어, 저희 어, 여러분 아까 날계란 설명드렸죠? 이걸 이제 깰 겁니다. 자, 하고 이렇게 맞나요? 망했습니다. 망했습니다. 숟가락으로 이제 이걸 저어줄게요. 이제 제가 아까 넣었던 호인 육수가 자 이제 부글부글 끓고 있죠. 이제 여기서 이렇게 흘러줄 계란을 이제 넣어줄 거예요. 자, 여기에 여기 닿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벌써부터 뜨거워요.
응, 됐어요.
네, 너무 뜨거워요 이거. 아까 준비한 간장이랑
참치 액젓.
참치 두 개를 다 부어줄게요. 꼴랑 먹어볼게요 이제. 제가 만든 거라 그런지 맛있네요. 이제. 자, 제가 만든 계란국 완성했습니다. 어, 어떤가요?